안녕하세요. 예지당 현희보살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어, 경진생 용띠 스물두 살 분들의 운세를 좀 봐드릴까 합니다. 아, 이 스물두 살 용띠 이분들은 참, 어, 참 좋은 나이예요. 이쁜 나이고요, 여러분. 근데 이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십일 년 신축년에 이제 운세를 간단하게 봐드리자면, 지금 이 나이대에는 지금 이제 대학 생활을 지금 학업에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, 올해는 그래도 뭐 교수님으로 통해서 또 지인으로 통해서 또 좋은 소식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해이기도 하고, 또 뭐 예를 들자면 음, 뭐 얼마 안 있으면 나갈 뭐 취업이라든가, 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좋은 추천이라든가 그런 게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뭐 좋은 해이기도 하고요. 물론 작년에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작년에도 이 경진생 분들이 작, 올보다는 그래도 작년이 더 좋았지 않았나 싶어요. 하지만 이제 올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만 잘 살펴서 집중을 해서, 하셔서 잘 넘어가신다고 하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또 더불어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격증의 뭐 치, 뭐 취득이라든가 뭐 그런 성취도 좀 들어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분들한테는 올해는 또 이런 좀 뭐랄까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. 그건 뭐냐면 내가 음, 이 잘못된 생각, 그러니까 생각, 그 짧은 생각으로 인해서, 인해서, 그러니까 의해서, 짧은 생각 의해, 짧은 생각으로 의해서 여러분들이 자칫하면 좀 실수하는 일도 생길 수도 있고요. 그게 이성이 됐든 뭐 취업이 됐든 뭐 자격증이 됐든 모든 일에 그런 조금 아슬아슬한 좀 일들도 좀 들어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좀 살펴서 나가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올해는 좀 방황하는 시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뭐 조금 영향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게 좀 방황을, 방황 아닌 방황을 좀 하기 쉬운 그런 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그런 부분들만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신다고 하면 뭐 올해는 그래도 무난하게 무탈하게 이천이십일 년도를 잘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반기보다는 중반, 하, 중반이나 하반기 쪽에 기운들이 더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를 잘 잡으셔서 잘 나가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. 자, 예지당 현희보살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